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소중한 파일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바로 압축 파일의 비밀번호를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윈도우 기본 압축 기능은 비밀번호 설정이 안 되니까 무료 프로그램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윈도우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압축 기능을 살펴볼게요. 파일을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면 추가 옵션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에 압축 파일 형식을 변경하거나 압축 방법을 선택할 수 있지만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은 없답니다. 아쉽죠? 그래서 우리는 무료 압축 프로그램인 ALZip이나 반디집을 사용할 거예요. ALZip은 기업에서 사용하기에는 제약이 있으니 개인 사용자라면 반디집을 추천합니다. 반디집은 설치도 간편하고 비밀번호 설정도 아주 쉬워요. 먼저 반디집을 설치해야겠죠? 반디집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다운로드 후 설치해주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압축할 파일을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보세요. 반디집 메뉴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제일 아래 반디집 압축하기를 클릭하면 설정 화면이 나옵니다. 이때 상세 설정 보기를 체크해야 더 많은 옵션이 보인답니다. 이제 압축 형식란에서 zip 형식으로 압축할 건데 옆에 있는 암호 설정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원하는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 이제 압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압축이 완료되면 비밀번호가 제대로 설정되었는지 확인해 볼까요? 압축 파일을 열어보면 이렇게 암호 입력 창이 나타납니다. 비밀번호를 틀리면 계속해서 입력하라는 메시지가 뜨고 맞으면 압축이 풀리게 되죠. 이렇게 간단하게 압축 파일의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파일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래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